고양이 돌연사의 주된 원인, 고양이 심장질환 중에서도 약 60%를 차지하고 1살 이전에도 나타나는 병. 고양이를 키우신다면 오늘 영상을 꼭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의사 김건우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심장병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발생하는 비대성 심근증, 일명 HCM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고양이 비대성 심근증이란 간단하게 심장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는 질환이에요. 좌심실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이 안쪽으로 두꺼워지면 좌심실 내부의 공간이 이만하던 게 이런 식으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 좌심실은 펌프질을 해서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는 공간인데 이 공간이 이렇게 줄어들면 전신에 혈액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원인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특정 품종, 메인쿤이나 랙돌 등에서는 유전적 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외 대다수 종에서는 아직까지 원인이 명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비대성 심근증의 문제는 상당히 악화되기 전까지는 처음에는 거의 증상을 찾아볼 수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망 전까지 무증상인 경우도 많고요. 진단 전후로 돌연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전에 이제 증상이 나타난다면 호흡곤란, 식욕부진, 기면, 허약 같은 증상과 편측성 혹은 양측성 부전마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호흡곤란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호흡곤란은 심실이 근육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예요. 얇은 고무줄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두꺼워지게 되고, 즉 심실의 늘어나는 능력을 떨어뜨리고 고무줄을 딱딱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셔야 되세요. 이것을 심실의 이완 기능이 저하됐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리고 이제 심실 사이에도 좌심실과 우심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벽을 이제 근육을 중격이라고 하는데 이 중격의 비대는 좌심실에서 대동맥이라고 해서 온몸으로 나가는 그 길에 있는 이제 좌심실 유출로를 폐색시켜서 심실이 두꺼워지는 반응을 더욱 악화시키게 되고, 이것 때문에 심장에서 나가는 박출량은 더욱더 감소하게 됩니다. 좌심실이 늘어나는 능력에 일단 장애가 생기는 게 가장 키포인트고요. 이 좌심실 이전에 있는 구조물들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시는데, 좌심실 이전에는 좌심방이라는 구조물이 있어요. 좌심방 이전에는 폐에서 들어오는 혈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좌심실의 흐름에 어떤 장애가 생기고 늘어나지를 못하는데, 이게 이제 그 뒤쪽에 있는 좌심방에 혈액이 또 정체되게 되는 현상을 일으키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 좌심방의 압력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폐혈관 압력도 덩달아 이렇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이 갈데 없는 수분들이 폐부종과 흉수를 일으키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폐부종과 흉수가 생기면 우리 고양이가 숨 쉬는 것을 힘들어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 고양이가 집에서 입을 열고 숨을 쉬고 있다, 혹은 평상시에 굉장히 편안하게 잠을 자거나 쉬고 있는데 호흡수가 1분당 30회 이상이거나 온몸을 들숨날숨 하면서 노력성 호흡을 한다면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거일 수 있으므로 병원에 꼭 내원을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양측 또는 편측성 마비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좌심방 내에도 혈류가 정체되면 혈전이 생기게 됩니다. 혈전이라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혈관 안에 돌아다니는 핏덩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이 혈전이 심장 밖으로도 돌아다닐 수가 있는데, 혈전이 돌아다니다가 동맥성 혈관을 막는 경우에 이제 편측성 또는 양측성 부전마비가 발생하며 심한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이가 숨쉬는 게 이상하고 뒷다리, 보행이 어딘가 이상하다 하면 이미 비대성 심근증이 많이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초기에는 증상이 잘 보이지가 않고 강아지처럼 노령에서만 주로 발생하는 게 아니고 어린 나이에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조기 검사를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다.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셔야 되실 것 같으세요.
똑키.
그러면 다음으로는 비대성 심근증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강아지에 비해서 고양이는 심잡음이 명확치 않은 경우가 많아요. 이 청진에만 의존하기가 힘든데요. NTproBNP 검사라는 검사로 심장에 부하가 걸린 스트레스 상황인지 알 수 있는 screening 검사법이 있습니다. 심장에 부하가 걸리면 natriuretic peptide의 대사산물인 NTproBNP라는 전구 호르몬을 방출하는데, 이 농도를 측정해서 심장에 현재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는 또한 돌연사의 가능성을 사전에 예방할 수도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roBNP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다면 이제 다음 검사로 반드시 심장 초음파 검사가 필요한데요. 심근벽의 두께를 측정해서 6mm 이상이면 비대성 심근증으로 일반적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단 6mm 이상이라고 모든 게 비대성 심근증은 아니고 기저질환에 의해서 심근이 두꺼워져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요. 품종에 따라서는 6mm 이하여도 비대성 심근병증인 경우가 있으므로 꼭 수의사의 상담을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아직까지 예방법이나 근본적인 치료는 없기 때문에 완치를 목표로 하기보다는요, 임상증상 개선과 유지에 초점을 두게 되고 단계별로 약 처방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강심제, 이뇨제, 항혈전제 등을 포함한 다양한 약이 있으며 단계별로 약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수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약을 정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비대성 심근증이 있는 고양이의 보호자가 알아두셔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진료를 보면서 보호자님들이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우리 아이는 심장병이니까 저염식으로 염분을 굉장히 극도로 줄여서 줘야 되는 게 아니냐 하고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일반적으로 다른 기저질환이 있지 않은 이상은 크게 사료를 바꾸실 필요는 없으시고, 갑자기 무리해서 사료를 바꾸시면 오히려 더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가 있고요. 고혈압으로 발생한 게 아닌 이상 일부러 저염식을 찾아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양이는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한 동물입니다. 미용, 이사, 인테리어, 소음, 동거묘를 새로 입양하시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극도로 흥분하거나 심박이 빨라지거나 하나의 촉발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심장병이 없던 아이들도 일시적으로 심근이 두꺼워지는 TMT라고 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그것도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양이에게 치명적인 병, 비대성 심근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기 발견을 통해서 꾸준히 치료와 관리를 해주신다면 충분히 삶의 질을 높이고 오랜 시간 동안 반려모와 행복하게 건강을 지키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건우 수의사였습니다.